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함께 만들어가는 learning journey KT 에이블스쿨 8기 모집 설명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박다인 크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에이블스쿨은 KT가 직접 설계하고 코칭하며 채용 연계까지 하는 청년 대상의 기업 실무형 AI DX 인재 양성 프로그램입니다. KT의 다양한 교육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실제 기업 프로젝트 경험, 실무 중심 훈련을 통해 현장에 최적화된 AI DX 인재를 양성합니다. 연 2회 진행되는 에이블스쿨은 올해로 벌써 8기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집, 선발, 교육, 채용 연계 등 다양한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함께 만들어가는 learning journey 에이블스쿨에 대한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보다 더 에이블을 자세하게 소개할 수 없다. 소개 영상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T 에이블스쿨 김수천 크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AI DX 분야 미래 인재 양성과 청년 일자리 창출 기여를 위해 탄생한 KT 에이블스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선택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에이블스쿨 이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에이블스쿨은 AI와 비전, able을 합친 합성어로서 AI로 우리의 비전을 함께 만들어 가자는 의미입니다. 에이블스쿨은 KT만의 AI 인재 양성 경험과 노하우를 전달하기 위하여 고용노동부 K-디지털 트레이닝과 함께 대한민국 청년들을 기업 실무형 AI DX 인재로 양성하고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K-디지털 트레이닝은 기업이 원하는 인재는 기업이 가장 잘 안다는 관점에서 민간이 협력하여 디지털 실무 인재를 양성하는 사업인데요. 디지털 선도 기업이 참여해서 훈련 과정을 직접 설계하고 과정의 비용은 국민 내일 배움 카드로 신청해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육생들은 무상으로 교육을 들을 수 있고 훈련 장려금도 지원받는 교육입니다. 에이블스쿨이 추구하는 가치는 함께 만들어가는 learning journey를 통해 스펙을 갖춘 인재를 양성한다는 것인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기업 실전 문제 해결이 가능한 인재를 양성하고 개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소통과 협업 그리고 팀워크를 통해서 배우고 성장하며 일방적인 교육이 아닌 교육생 주도적으로 학습 여정을 함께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특히 에이블스쿨의 핵심 가치는 스펙을 갖춘 인재로 성장한다는 것인데요. 스펙이라고 함은 S가 self motivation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고 도전한다입니다. P는 practical로 실무 중심의 실행력을 갖춘다는 거고요. E는 excellence로 실력과 프로정신을 갖추고 끊임없이 연마한다는 것입니다. C는 콜라보레이션으로 소통, 협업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한다는 의미입니다. 에이블스쿨의 차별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전국 어디서나 전용 교육 플랫폼을 통해 동일한 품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는 현직 전문가가 학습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일하는 방식을 코칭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실전 프로젝트와 문제 해결력 중심의 교육입니다. 네 번째는 기술과 컨설팅 모두를 배울 수 있는 업계 유일의 DX 컨설턴트 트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AI 활용 역량을 검증하는 자격시험인 에이스 자격증 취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기업 채용 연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블스쿨은 에이블 에듀 플랫폼을 통해 전국 어디서나 온라인 강의장과 실습장에 접속해서 교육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 수강부터 학습관리, AI 실습, 시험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하고 교육 중에 1대1 튜터 문의, 실시간 코칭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나 세팅 없이 교육기간 동안 사용 가능한 노트북을 제공하고 있고요. 특히 교육장은 수도권뿐만 아니라 전국 권역별로 지역 강의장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지자체와 대학 등과 협업해서 에이블스쿨 교육장은 지속 확대하고 있고요. 서로 배우면서 실력을 높일 수 있는 오프라인 교육 환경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둘째, 현직 개발자 컨설턴트가 여러분들을 직접 코칭합니다. KT의 AI DX 분야 현직 전문가들을 통해 산업에서 쌓아온 지식과 노하우, AI DX 분야 기술뿐만 아니라 실무에서의 일하는 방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에이블스쿨 코치분들은 관련 직무 연수가 평균 한 10년 이상이 되고요.
관련 분야 자격증도 다수 보유하고 있는 실무 전문가들이십니다. 세 번째, 실전 프로젝트와 문제 해결력 중심의 교육입니다. 에이블스쿨의 교육은 과제 발굴부터 서비스 제안서 구현까지 직접 수행하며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론과 실습, 미니 프로젝트를 통해 실전 스킬을 익히고 과제를 발굴하여 솔루션을 직접 구현하거나 제안해보는 빅 프로젝트까지 총 3단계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무엇보다 프로젝트는 그간 KT그룹에 쌓아온 다양한 산업 분야별 프로젝트의 사례를 실습하실 수 있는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넷째로 DX 컨설턴트 트랙입니다. 에이블스쿨 DX 트랙은 다른 유사 프로그램에는 없는 업계 내 유일한 과정입니다. DX 컨설턴트는 AI와 DX 기술을 이해하고 현업에서 필요한 사업 기획, 솔루션 제안까지 기술 역량과 고객 대응 역량을 동시에 갖춘 인재를 의미합니다. 이공계 전문가들에게는 사업 기획, 솔루션 제안 역량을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고요. 경영 인문계 전문가들에게는 기초 개발 역량을 갖추고 leveraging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에이스 자격증 취득입니다. 에이블스쿨 교육생 특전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 1호 AI 공인 자격증인 에이스 자격증 시험 응시 기회를 드립니다. 에이스 자격증은 기업 실무에 필요한 AI 역량을 평가하는 AI 자격증인데요. 기업의 AI 활용 사례와 dataset 기반으로 100% 실기 평가형 시험으로 에이블스쿨 교육은 에이스 Associate 시험에 응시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에이스 자격 외에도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공모전을 수상하는 등의 역량성 향상의 성과가 있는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는 AX 챌린지 제도도 운영하면서 스펙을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립니다. 에이블스쿨 마지막 특징은 채용 연계입니다. KT 그룹사 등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BC카드, KTDS, 지니뮤직 등에서도 함께 채용 연계에 참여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채용 연계 프로세스 외에도 취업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에이블스쿨에서는 취업에 도움이 되는 취업 특강, 포트폴리오와 자기소개서 작성 컨설팅, 코딩 테스트 무상 지원, AI 면접 연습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블의 메인 채용 연계 이벤트인 에이블스쿨 잡페어는 빅프로젝트 발표 후에 개최되는데요. KT와 KT그룹사는 물론이고 여러 중견, 중소기업의 채용 담당자들과 직접 만나 질의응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KT 에이블스쿨을 자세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소중한 6개월이 기업이 원하는 AI DX 인재로 성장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준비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KT 에이블스쿨에서 찾을 수 있기를 바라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KT 에이블 스쿨에 대한 철학과 특징을 소개 영상을 통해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모집과 선발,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에이블 스쿨을 직접 설계하고 운영하시는 두 크루님들을 모셨는데요. 지금 제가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모집 및 선발에 대해 안내해 주실 신건희 크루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신건입니다.
다음으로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해 주실 김수천 크루님을 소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수천입니다.
네, 신건희 크루님, 에이블 스쿨의 지원 자격과 선발 프로세스에 대해 궁금해하는 에이블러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KT 에이블스쿨 모집과 선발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원 가능한 자격과 요건이 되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지원 자격은 34세 이하 미취업자이며 4년제 대학 6학기 이상 수료하셨으면 가능합니다. 미취업자라고 하니 해당 기준에 대해 문의가 많으신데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시점 기준으로는 교육 시작일에 미취업 상태이시면 교육 수강이 가능하고 취업 여부 기준으로는 고용보험 가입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통상적으로 주 15시간 미만 근로인 경우 미취업자로 봅니다. 즉, 아르바이트 등을 통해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주 15시간 미만 근로이면 미취업자로 간주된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교육이 풀타임으로 진행되는 만큼 어떤 경우에라도 집중해서 참여를 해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관련 정확한 수강 가능 여부는 거주지에서 가까운 고용센터에 문의하시면 정확한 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블스쿨은 고용노동부와 함께하는 K디지털 트레이닝 교육으로 해당 기준에 맞춰서 진행이 되는데요. 그중 가장 중요한 요건 중 하나가 국민내일 배움카드를 보유하셨거나 발급 가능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용노동부 K디지털 트레이닝 프로그램은 인당 5년 중 1회만 무료 수강 가능한데요. 에이블스쿨은 자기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는 분, 즉 무료 수강이 가능하신 분으로 정해져 있는 바 기존의 K디지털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수강한 이력이 있으신 경우 이 부분도 가까운 고용센터에 확인해 보시면 가장 정확하게 수강 가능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발 프로세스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원 접수, 서류 전형, 역량검사, 합격 발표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서류 전형에서는 인적사항 등을 자기소개 내용을 담은 에세이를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에세이는 지원 동기, 그리고 수료 후 진로를 간략하게 부담 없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역량 검사는 서류 전형 합격자 대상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AI 트랙, DX 트랙 모두 동일하며 약 10일간의 기간 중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셀프로 진행하며 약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최종 합격 발표는 8월 중 예정으로 지원 접수 후에 문자와 이메일 등 추가 안내를 단계적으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지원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Q&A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사전에 접수된 질문을 토대로 진행이 될 텐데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진행되잖아요. 지금이라도 이게 궁금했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 크루분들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6학기 재학생 모집이라고 되어 있는데 휴학생은 지원이 불가한가요?
네, 휴학생도 당연히 지원 가능하며 정규 4년제 대학 6학기 이상 수료하셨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재학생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채용 관련 에이블 수료생의 혜택이 궁금합니다.
네, 현재까지 에이블스쿨 수료생은 국내 대기업, 중견기업, KT그룹을 포함하여 약 500개 이상의 기업에 취업하였는데요. 에이블스쿨에서는 KT, KT그룹을 비롯한 여러 기업, 채용 담당자와 만날 수 있는 에이블스쿨 잡 페어, 이력서, 자기소개서, 포트폴리오 작성과 함께 면접을 대비할 수 있는 취업 지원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우수 수료생의 경우 KT 채용 지원 시 우대해드리고 있으며 상세 사항은 추후 채용 공고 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AI 개발자와 DX 컨설턴트 두 트랙 동시에 지원이 가능한가요?
지원하실 때 트랙은 한 가지를 필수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네, 지역마다 지원 가능한 트랙이 있나요?
지역에 관계없이 AI 개발자 트랙이든 DX consult 트랙이든 원하는 트랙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전형 중 AI 역량 검사가 있던데 어떤 시험인가요?
네, 서류 합격자에 한해 AI 역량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존 인적성 검사를 대체하는 검사로서 기업에서 실시하는 인적성 검사 항목을 기반으로 성향 파악 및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 게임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 몇 명이 교육을 받게 되나요? 최종 인원도 궁금합니다.
네, 에이블스쿨은 현재 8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기수 평균 400에서 500명 정도의 에이블러들이 함께 교육하고 수료하고 있습니다.
AI 개발자 트랙 지원자입니다. 혹시 코딩 테스트는 안 보나요?
네, 이번 기수에서는 코딩 테스트는 별도로 보지 않습니다. 에이블스쿨은 전공 무관하게 지원 가능하며 현재 역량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성장 중요성을 중요하게 봅니다. IT 비전공자이시더라도 오셔서 AI 클라우드 실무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교육 지역을 1, 2순위로 선택하게 되어 있던데 2순위로 배정받는 경우도 많은지 궁금합니다.
교육 지역을 1, 2순위로 선택하신 경우 기본적으로는 1순위 지원 지역으로 선발하지만 지역별 모집 인원에 따라 2순위 지원 지역으로 선발되실 수 있고 교육 지역 안내는 선발 이후에 별도로 안내드립니다.
네, 선발되는 교육생 비율에 수도권 지역에 차이가 있나요?
네, 전체 교육생 중 수도권이 50%, 수도권 외 지역이 50%로 거의 동일합니다.
훈련 장려금을 지원한다고 하는데 얼마가 될까요?
네, 정부에서 지원하는 훈련 장려금이 출석 기준을 충족했을 때 월 최대 약 30만 원 정도 지급될 수 있고 이 지급 금액은 출석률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업급여를 받으면서 교육 수강이 가능할까요?
네, 퇴사 후 고용보험 상실이 완료되어 실업급여를 받고 있는 경우 교육 수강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실업급여와 KDT 훈련 장려금은 중복 수급이 불가합니다. 실업급여 지급이 종료된 후부터 훈련 장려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민 취업지원제도 지원금과 훈련 장려금을 동시에 받을 수 있나요?
우선 국민 취업 지원제도에 대한 세부 내용은 각자 유형이나 소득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관할 고용센터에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한데요. 특히 국취제 구직 촉진 수당 외 월 소득이 50만 원 이상 발생할 경우에는 일부 부분 수당만 수급할 수 있어서 꼭 고용센터에 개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원 자격과 선발, 그 외 다양한 질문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은 교육 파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수천 크루님께서 각 트랙별 교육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KT 에이블스쿨은 각 역량 목표와 대상에 따라서 AI 개발자 트랙과 DX 컨설턴트 트랙으로 나뉩니다. 각 트랙별 학습 목표와 커리큘럼, 수료 후에 갖추게 되는 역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AI 개발자 트랙은 AI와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비즈니스 가치를 높이는 서비스 개발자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스텝 1에서는 분석형 AI와 생성형 AI를 통해 데이터를 분석하고 AI 모델을 적용하고 AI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익히게 되고요. 스텝 2에서는 IT와 클라우드 인프라에 대해서 배우며 클라우드 인프라 위에서 AI와 웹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도록 필요한 소프트웨어와 프레임워크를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여 배우게 됩니다. 스텝 3에서는 회사의 업무나 기업에서 제공하는 사업 영역을 잘 이해하고 그에 맞는 서비스를 기획하고 개발해 봅니다. 워크샵이나 현직자 코칭, 과제 수행 발표회 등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AI와 클라우드 기반의 비즈니스 가치를 높이는 서비스 개발 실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AI 개발자 트랙 수료 후에는 네 가지 역량을 갖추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기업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가공하고 분석해서 만들고자 하는 서비스에 가장 적합한 AI 모델을 적용할 수 있는 역량입니다. 두 번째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인프라와 서비스를 설계해보고 개발할 수 있는 역량입니다. 세 번째는 웹 개발 프레임워크 등을 이용해서 IT 서비스를 개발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팀 단위나 TF 단위로 이루어지는 프로젝트 협업을 통한 일하는 방식과 user story, backlog 등을 관리하는 툴을 활용하고 개발 이슈, 버그, 보안 취약점 등에 대해서 개발자가 직접 파악하고 조치할 수 있는 품질 검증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DX 컨설턴트 트랙은 AI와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기업의 다양한 영역에서 DX를 주도하는 디지털 전환 촉진자 양성을 교육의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스텝 1에서는 분석형 AI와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기업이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웁니다. 스텝 2에서는 IT와 클라우드 인프라, 특히 설계에 대해서 배우며 고객에게 AI, IT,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안하는 제안 전략과 프로젝트 관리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스텝 3에서는 기업 실무나 사업 영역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그에 맞는 서비스를 기획하거나 개발하여 제안하는 프로젝트를 경험하게 됩니다. DX 컨설턴트 트랙 수료 후에 네 가지 역량을 갖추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고객이나 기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여 자유자재로 분석하고 최적의 AI를 찾아서 적용할 수 있는 모델링 역량입니다. 두 번째는 인프라에 대한 지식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인프라를 설계하고 서비스를 구성하여 고객의 니즈에 맞게 컨설팅할 수 있는 역량입니다.
세 번째는 AI와 클라우드 기술을 활용해서 각 고객의 DX 솔루션을 기획하고 데이터 분석을 통해 데이터 활용 기회를 발굴할 수 있는 역량입니다. 네 번째는 기획한 DX 솔루션이 고객의 니즈를 해결할 수 있다는 신뢰를 주고 고객에게 기획안을 명확히 전달하는 제안 전략을 수립하면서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제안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KT 에이블스쿨은 실전형 기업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방향에 따라서 과정 내에 하나의 모듈이 끝나면 해당 주제에 맞게 실전형 미니 프로젝트를 짧게는 3일, 길게는 7일 동안 진행하여 에이블러 여러분들의 실무 역량을 향상시켜 드립니다. 배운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 활용해 보도록 하는 자기 주도형 실무 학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제 KT 등에서 다양한 산업 분야에 있었던 프로젝트를 저희가 교육에 맞게 가공하여 만든 자체 프로젝트로 미니 프로젝트에 참여하시다 보면은 기업이 원하는 실무형 인재에 한 걸음 가까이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빅 프로젝트는 약 8주의 기간 동안 고객의 니즈를 직접 찾아서 기업이나 정부에 제안할 수 있는 과제를 발굴하고 선정하게 됩니다. 그에 맞는 서비스의 프로토타입을 개발하여 구현하거나 제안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이블스쿨의 현직 전문가의 코칭과 함께 기업의 실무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수행하는 경험을 하시게 됩니다. 빅 프로젝트를 통해 여러분 자신만의 자랑스러운 포트폴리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전 기수에 비해 교육 내용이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주요하게 달라졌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KT 에이블스쿨은 최신 기술 트렌드를 지속적으로 반영해서 교과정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환경 내에서 AI를 개발하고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고객이 원하는 솔루션과 서비스를 개발해보는 실무 경험을 쌓아서 AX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에이블러 여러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네, 공모전 및 대회 참여는 자발적 참여인지 아니면 운영진에서 매칭을 해주시는지 궁금합니다.
공모전이나 대회 참여는 자발적 참여를 저희가 권장하고 있고요. 교육 중에 의견이 같으신 분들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네, 현직자와의 네트워킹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기업 실무 현직자분들이 강사와 튜터로 직접 참여하시게 되고요. KT 실무자도 프로젝트 강의나 코칭에서 직접 참여해서 여러분의 역량 향상에 도움을 드릴 예정입니다.
남은 학점이 있는데 학교 생활을 병행하면서 에이블스쿨 교육 참여가 가능할까요?
에이블스쿨 교육은 평일 9시에서 6시 기준으로 풀타임으로 참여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수업 방식은 대면인가요?
이론 실습 교육은 대부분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IT 교육은 비대면도 효과적이라는 것이 기존 교육생들의 실제 후기이기도 합니다. 물론 프로젝트 시에 교육장에 나오셔서 저희가 전용 교육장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오셔가지고 대면으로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그러면 혹시 인터넷만 가능하면 어디서든 들을 수가 있는 건가요?
에이블스쿨은 고용노동부 KDT 과정으로 국민 내일 배움카드 운영 규정 하에 운영됩니다. 비대면 교육이라도 교육에 집중하여 참여하실 수 있는 환경에서 수강하셔야 하며, 여행 중이거나 이동하시거나 근로활동을 하시거나 다른 학업을 듣는 등 훈련이 불가능한 환경에서 참여하시는 경우 출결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
네, 에이블스쿨에서 노트북을 제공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개인 노트북을 사용해도 될까요?
교육에 필요한 환경 세팅이나 프로그램이 저희가 지급한 노트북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에이블스쿨에서 제공하는 노트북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교육에 부득이하게 빠지는 날이 있는데 처리하는 방식이 있는지, 그리고 그 전날 진행했던 교육을 다시 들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경조사가 발생하거나 본인이 아프셔서 이렇게 병원을 가시거나 질병을 걸리시거나 등에 대한 결석에 대한 인정 기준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결석을 하셔서 못 들으시는 경우에는 강의는 저희가 2주간 다시 보기를 제공하니까 부득이한 경우에는 복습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교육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알아보았는데요. 모집 설명회를 마치기 전 마지막으로 에이블스쿨만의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먼저 김수천 크루님.
네, 요즘 K 디지털 트레이닝이 활성화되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죠. 그런데 에이블스쿨만의 차별점은 기업 현장 실무에 가까운 프로젝트를 end to end까지 한 사이클을 이렇게 구현해보는 프로젝트 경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업을 기획하거나 우리가 과제를 기획하는 것에서부터 실제 구현해보는 것까지 이 전 과정을 팀워크를 통해 만들어보는 경험인데요. 실질적인 스킬뿐만 아니라 협업하는 방법, 성과를 내는 노하우, 그리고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해보는 실전형 교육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실제로 이 부분은 교육을 수료한 수료생들이 가장 많이 말씀해 주신 차별점이자 강점이기도 합니다.
네, 신건희 크루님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6개월이라는 시간이 정말 소중하죠. IT 비전공자라서 교육을 따라갈 수 있을까 망설여지거나, 지원 프로세스가 타이트해 보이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지원을 고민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이블스쿨은 실무 AI 인재 육성 노하우를 기반으로 명실상부 시장에서 인정하는 AI 실무 인재, 경력 같은 신입 양성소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6개월이 헛되지 않을 수 있는 의미 있는 선택, 부트캠프 한 번을 한다면 에이블, 내 성장의 터닝포인트 에이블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모집 설명회를 마치기 전 마지막으로 김수천 크루님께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린다고 하고 싶습니다.
먼저 에이블스쿨 지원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에이블스쿨에서는 AI DX 분야 실무 경험뿐만 아니라 기업에서 일하는 방식까지 배울 수 있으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소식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에이블스쿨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채널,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진행된 모집 설명회는 현재 링크에서 모집 마감일인 7월 28일까지 다시 보기로 시청 가능합니다. AI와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기업 비즈니스의 가치를 높이는 AI 개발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또는 AI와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기업의 다양한 영역에서 디지털 혁신을 주도하는 DX 컨설턴트로 성장하고 싶으신가요? 에이블스쿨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의 미래 에이블스쿨과 함께 시작하세요.